오늘 미션 육십삼 일 차입니다. 여러분들 잘 해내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어제 우리 김정희 작가님 비타민 나눔 기다리셨는데 순번이 뒤로 밀리는 바람에 <laughs> 당황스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 우리 김정희 작가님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나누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 오늘 뭐 의미 있는 날, 오늘 양강모 시인께서 포항에 오시는 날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그 비타민 나눌 걸 찾다가 보니까 나보다 더 푸른 나를 사랑합니다.
음, 음,
오늘은 어, 자기를 충분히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비타민을 나누겠습니다.
음,
그 밑에 제가 그 시인의 어, 시를 제가 첨부해놨으니까 꼭 읽어 소리내서 두 번 읽어보시길 바라면서, 저 오늘은 제가 어, 유시민 작가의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책이 어제 음, 우리 꼭지 잡기 하다가 조안쌤하고 찾은 책인데 어떻게 살 것인가에 역시 어, 기대했던 작가의 책이라서 읽어보니 역시 역시입니다.
음.
<laughs> 어떻게 살 것인가. 본인이 이제 이 작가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자유롭게 자, 가장 나답게 자신의, 자신의 색깔대로 살아라 이런 어, 내용의 책을 이제 써, 썼는 걸 제가 이제 한 챕터씩 읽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이다 발언도 잘하시고 뭐 그래서 오래전부터 그냥 약간 어느 부분에서 동경하는 분인데 어느 부분에서 약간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사람은 다 완벽하지 않는 존재라서 저는 그냥 이분을 그냥 내면을 약간 책 속에는 자기 내면이 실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또 한번 관심을 갖던, 가지던 작가였는데 마침 또 제가 꼭지잡기를 했는 어떤 챕터랑 비슷한 내용의 그 에세이가 있어서 제가 이 책을 선택을 했고, 어, 저도 이제, 어, 약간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 어떻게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 연대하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차에 이 책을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어, 조금 더 읽어가면서 좀 나눌 부분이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신의 색깔대로 살아라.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죠? 나의 색깔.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자신의 색깔대로 안 살죠. 그죠? 그게 또 겸양이고 미덕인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그러지 말자고요. <laughs> 우리의 색깔을 제대로 찾아서 제대로 보여가면서 그렇게 주변과 융합해가면서 그래 살아가기를 희망해 봅니다. 양광모 시인의 우리 김정희 작가님께서 소개해 주신 이 시 너무 좋네요. 나는 읽어주시길 바랬는데 왜 안 읽어주세요? <laughs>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보다 더 푸른 날을 생각합니다. 양광모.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생각합니다. 나보다 더 가난하고 나보다 더 병들고 나보다 더 고독한 사람을 생각합니다. 나보다 더 애쓰는 사람을 생각합니다. 나보다 더 힘을 내고 나보다 더 밝게 웃고 나보다 더 눈물을 참는 사람을 생각합니다. 나보다 더 힘껏 살아가고 나보다 더 삶을 사랑하는 나보다 더 푸른 나를 생각합니다. 와, 시 너무 좋은데요. 십사 집에 수록되었던 내용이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도 아우, 충만된 마음으로 아침을 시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정희 작가님. 자, 소유 작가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저는 오늘 아침에 오케팅이라는 그 오두환 씨가 지었는 오케팅이라는 책을 잠깐 읽고 있습니다.
음.
마케팅에 관한 책인데 어, 오케팅이라는 뜻이 오케이 마케팅이라는 준말이랍니다.
오.
요 <laughs> 읽은 대목 중에 챕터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음. 음.
<clears throat> 질문을 하고 스스로 답해보라. 그 시간이 길면 길수록 좋다. 하고 싶지 않다면 억지로 하지 마라. 하고 싶은 것만 해도 할 게 너무 많다. 절대로 스스로 한정짓고 낙심하지 마라. 그 한계점은 당신이 세운 것이다. 습관이 계속되면 성격이 된다. 나쁜 성격을 바, 바꾸면 유일한 방법은 좋은 습관을 습관화하는 것뿐이다. 요 내용인데요. 오두환 씨가 그 자기 아버지하고 어, 뭐 자동차를 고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과정에 아버지가 뭐 어떤 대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기술자도 아니었는데 단지 도색하고 어, 페인팅하고 어, 철판 같은 거 조금 이렇게 하시는 분이었대요.
음. 음.
그 생계를 위해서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어, 우리 집이 먹고 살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다가 아버지 그 자동차 고치는 거를 어, 브랜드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여기서부터 이 사람이 마케팅을 시작했답니다.
음.
그래서 썼는 어떤 그런 문구들이 대박이 나고 지금은 뭐 책도 내고 굉장히 누구나 오 퍼센트 부자가 되는 전략이라 해서 어, 퍼스널 브랜딩 마케팅 책이래요.
음.
그래서 이 책을 지금 같이 읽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이 내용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음.
요 노트에 오케팅 노트라는 곳에 보면 이 사람이 교사가 되기 위해서 또 애쓰고 직업을 몇 번 바꾸고 하셨어요. 그 과정에 오케팅 노트 이렇게 요 저기 뭐야, 요 한 챕터마다 노트 노트 이렇게 해서 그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 여기 보면 첫째 목표를 잡고, 둘째, 둘째 롤 모델을 삼고, 셋째 실행하고 열정적으로 도전하고, 또 그 모든 것에 대한 평가, 평가에 대해서 자기가 수용하고 그 수용한 것을 노력하고, 이렇게 한 또 챕터 챕터 나눠주셔서 어, 잠깐 제가 그 조성희 대표님 책 읽다가 또 요것도 읽고 지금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제가 유튜브를 조금 조금 만들고 있잖아요. 그 만든 것, 만드는 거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 정보인데요. 어, 오케팅. 이야, 이분 멋있는 사람이네요. 또 자기만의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또 새로운 단어를 만들었네요. 그죠? 오케이 마케팅.
네, 맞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질문을 하고 스스로 답하는 과정이 자신의 성장을 끌어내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끊임없이 질문해야 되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기 위해서 늘 스스로가 이렇게 마음 써야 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또 알고 있었던 부분이지만 이런 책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되짚게 되니까 또 다른 것 같네요. 그죠? 오, 오케팅. 오케이, 찜했습니다. 누구나 오 퍼센트 부자가 되는 전략. <laughs> 궁금해집니다. <laughs> 그래요. 목표를 잡고 롤 모델을 삼아서 실행을 하고 도전을 하면서 평가도 수용한다. 그죠? 어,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 너무 좋은 내용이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자, 엄명숙 작가님 하겠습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케팅.
오케이.
<laughs> 아, 저는 오늘 긍정학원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있다. 이렇게 했고요. 책은, 어, 여전히 읽고 있습니다. 아티스트 웨이. 저는 이 아티스트라는 말이 정말 좋아요.
음.
네, 살아가는 자체가 저는 예술가라고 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냥. 네. 어, 그런데 이 책에 이런 게 나와요. 어, 아티스트의 삶에도 부상은 찾아오기 마련이다. 근데 부상을 극복하는 비결은 스스로 치료를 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운동선수가 쑤시는 근육을 버려두면은 부상이 악화되듯이 패배의 고통을 묻어두는 사람 역시 침묵 속으로 자신을 몰아넣음으로써 스스로를 해치게 된다. 패배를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상처를 치유하는 첫 단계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어, 또 바로 이렇게 바라보는 게 또 진정한 용기라는, 용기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이러, 책을 읽을 때마다 나는 이렇게 하고 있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리고, 어, 좀 전에 질문하고 스스로 질문하고 또 스스로 답을 찾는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혼자 막 일을 하면서도 혼자 막 중얼중얼거리거든요.
음.
막 하면서 어 이거 왜, 왜 이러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엄영숙 정신을 차려봐봐. 어 왜 그러지? 자 생각해보는 거야. 이러면 <laughs> 저는 괜찮은데 주변에서 무섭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혼자 중얼거린다고.
음.
어, 그래서 처음에는 아, 그럼 중얼거리지 말아야 되겠다 이러는데 근데 그렇게 계속 중얼거리다 보니까 제 뇌가 자꾸 이제 깨이는 거예요.
음. 음.
뭔가를 어, 찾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뭐 좀 중얼거리더라도 주변에서 무섭다 하더라도 그냥 저도 용기 있게 그냥 중얼중얼거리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답도 나오고 제가 또 중얼거리니까 옆에서 듣고 있다가 그거는요 이러면서 말을 해주기도 하고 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저도 오늘 읽었는 내용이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들께서 전해주신 내용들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시도 아까 너무 좋았어요.
음.
네, 이상입니다.
예. 여러분들 벌써 베스트 작가 되셨어요. <laughs> 가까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벌써 감동시키고 있잖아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중얼중얼 거리는 거 저도 해야 되겠어요. <laughs> 우리 엄 작가님. 엄 작가님, 될 사람은 된다라는 말이 탁 떠오르는 방금 말이었습니다. 딱 엄 작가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야, 질문을 하고 스스로 답하는 과정, 이 과정을 밖으로, 입 밖으로 내뱉어가는 과정까지를 꾸준하게 해오고 계셨던 우리 엄 작가님 역시 될 사람이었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했습니다. 그래요. 패배를 인정한다는 게 쉽진 않죠. 그죠? 상처 치유의 첫 단계다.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실수는 당연스럽게 하면서도 그것에 대해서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죠? 내가 잘못했던 이런 실수, 실패, 패배에 대해서 내 자존감이 무너지는 행동일까 봐 공개적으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을 보편 사람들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보게끔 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엄 작가님 고맙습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있다. 축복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김선옥 작가님 할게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쓴 긍정확언은 어, 매 순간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로 다가온다 라고 이렇게 써봤고요.
음,
어, 실은 어제 그 저희 포항 지역에 있는 경북 교통방송에서 그 뭐 인터뷰건으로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음,
근데 이제 생방이었는데 제 일정하고 맞지 않아서 다음 기회에 하기로 일단 미뤄둔 상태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아, 좀 사실 좀 재밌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았지만 좀 아쉽기도 하지만 어, 그 일이 생각나서 그냥 매 순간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로 다가온다라고 이렇게 오늘 긍정확언을 썼고 오늘 아침에는 정말 장가의 사투였네요.
음, 음,
오십칠 분까지 정말 <laughs> 글을 쓴 것도 아니고 잔 것도 아니고 <laughs> 난 뭘 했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하여튼 글 쓰는 시간을 조금 더 확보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요. 오케이. 좋습니다. 매 순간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로 다가온다. 예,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받을 준비 하십시오.
매 순간 사투다. 맞아요. 절대 공감입니다. 매 순간 나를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현재 우리는 잠, 그죠? <laughs> 그리고 저는 먹을 거. <laughs> 늘 먹을, 먹을 것과의 사투입니다. 이게 한 오후쯤에 저녁 늦게 이렇게 컴 앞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막 당이 땡기는 그 시점이 있어요.
음.
예, 달달한 거를 입에 넣고 하면 또 기가 막히게 잘 돼요. 이것도 안 좋은 루틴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이번 달 한 말부터는 정말 바쁜 일들이 조금 어느 정도로 정리가 되니까 그때부터는 또 다시 <laughs> 다이어트. <laughs> 다이어트 할 겁니다. 우리 공저 작가님들 나중에 이제 책 나오고 이러면 아, 또, 예, 예쁜 모습을 인사드려야 되니까 그때를 위해서 미리 <laughs> 다이어트 하려고 이번 달 말부터 미리 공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김선옥 작가님. 자, 우리 하윤정 작가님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하윤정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보여주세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아, 저는 이제 오늘 긍정확언을 나는 나의 작업 공간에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음, 음,
나는 나의 작업 공간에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작업 공간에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긍정확언을 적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글을 쓰려고 내 작업 공간을 이리저리 헤치다가 며칠 전에 어저께 송도 바닷가에 갔었어요. 밤에.
음, 음,
한 저녁 무렵 그쯤에 딱 좋은 것 같아서 그 월요일 날 카페를 이렇게 둘러봤는데 카페에서 앉아서 한, 한 시간 정도 글을 쓰다 보니 아, 이, 여기도 장시간을 글을 쓰기가 좀 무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어제 새벽에 제가 네 시에 일어나서 다시 시작한 게 백팔 번 기도였어요.
음,
백팔 절을 하고 아, 정신이 엄청 맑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글을 쓰는 순간이 제법 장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쓰니까 양이 조금 내려가는 것 같아서 아, 이때가 가장 맑을 때 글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새벽 시간이라는 걸 어제 제가 처음 깨달았어요.
음,
그래서 오늘 또, 어, 백팔을 하고 글을 좀 한 삼분의 에이포 용지 삼분의 일 정도, 어, 초기 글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작업 공간이 멀리 갈 것이 아니다. 내 이 공간에 새벽을 최대한 활용하면 이 공간이겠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제게 긍정확언을 그걸 썼습니다. 그리고 오늘 책은 읽지 않고, 어, 글을 조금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최대한 새벽에 최대한 빨리 일어나서 지금 목표는 새벽 네 시 기상이고 어젯밤에는 제가 열 시에 잠을 잤습니다.
음.
새벽 네 시에 일어나기 위해서. 그래서 잠을 빨리 자야 빨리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을 바꾸고 지금 패턴을 조금 루틴을 지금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맞아. 음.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와, 좋습니다. 아, 작가님 멋있어요. 나는 나의 작업 공간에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맞아요. 그 불교에서도 그렇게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내가, 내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이 나의 수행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글을 쓰는 최적의 장소는 지금 내가 있는 바로 여기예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멀리서 찾으려고 하죠. 내가 찾고자 하는 그런 행복이라는 것도 멀리서 찾는 게 아니고 내가 있는 바로 여기 이 자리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데 우리는 시선을 자꾸 멀리 두려고 한다라는 거죠. 우리 하윤정 작가님 너무 큰 거를 깨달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나름대로의 어떤 이렇게 집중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고 계시는데 그거를 빨리 찾으신 거예요. 우리 하윤정 작가님은. 예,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 방법을 적극적으로 실행을 하시면서 가끔씩 이제 눈에 그 눈을 좀 시원하게 콧바람도 쐴 겸 송도에 잠깐 잠깐씩 나가서 바람 쐬고 또 들어오셔서 또 집중해서 써내리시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우리 작가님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우리 작가님들 멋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제가 어이구, 벌써 십육 분이네요. 오늘 미션 육십삼 일차였습니다. 자, 제가 나의 꿈, 나의 인생에 소개되었던 내용, 이거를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좀 같이 공유를 하면서 오늘 미션 육십삼 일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좌우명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좌우명은 있는가, 또 이런 좌우명은 어떨까라고 이 저자가 한번 소개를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고 있는 긍정확언과 좀 일부분 공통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요거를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걸 한번 견주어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남이 당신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남에게 해주어라. 나는 건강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신바람이 난다. 지금 당장 시작하라. 내가 생각하고 믿는 것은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이다. 어떤 문제든 그 안에 해결의 실마리가 들어있다. 만일이 아니라 어떻게가 중요하다. 승부는 큰 차이가 아니라 작은 차이에서 판가름 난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것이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육십삼 일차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이 많이 웃으시고 우리에게 올 수 있는 큰 행운 받을 준비하면서 행복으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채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